어때? 뒤에도 뭐 쓰는 척.
저 높은 구름 한가운데 지나 푸르디 푸른 하늘 딛고서니 정신도 없이 이리저리 치다.
저희 기타는 특수수화물이어서 서약서 작성 한 번만 하실게요. 기타 맡기시는 거고 기타는 최대한 취급주의는 해드리는데 따로 안에 물건이 파손되는 거 보상 어려우세요. 작성하신 거는 카카오톡으로 바로 전송해드릴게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우리 뭐 할 거예요, 선생님?
밥, 밥부터 일단 먹어야죠.
어, 예. 어, 선글라스.
누가 늦게 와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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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밝아서 안 끼면 진짜 눈이
<laughs> 아, 미안한데. 아, 나 지금 진지하게 여기 무릎 꿇고 여기서 절이라도 해야 되나 싶었는데 진짜. 야, 그래도 새벽에 일어나니까 그래도 열두 시 안엔 도착했네. 인정? 아, 미안.
저도 새벽에 일어나긴 했는데
아, <laughs> 아, 새벽에 개념이 좀 다르긴 해.
뭐 먹을래요 근데?
몰라? 이제 먹을 거지. This is our. 오, 뭐야?
우와.
와,
우와.
와, 이거 잘 찍었다.
압도된다 이거.
<laughs> Right. 오, 예. 오, 예. 잘했어.
잠깐만요. 처음 먹었구나. 오케이.
Let's go. 비주얼이 나온다.
예, 그릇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오, 이거 먹으면 좀 튼튼해지겠는데?
와, 비주얼이 말이 안 되는데.
비주얼이.
아, 진짜 어, 폭력적인데 비주얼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돌고래? 돌고래 구미가 당기는 걸.
근데 목적이 관광이 아니잖아요.
아, 그러면 바로 밑으로 가자. 찍자. 그게 나을 것 같긴 해.
찍고 시간 남으면 다시 보러 가는 걸로.
응. 그게 정배. 갑시다. 잘 먹습니다. 자전거 타고 다들 어디 가시나? 아, 더우시겠네. 수고하세요. 자, 게스트하우스로 출발! 출발!
제가 항상 드라이브 할 때만 오! 뻥이다. 봤어요?
어, 나 방금 찍, 찍은 것 같은데?
뻥.
자식이 잠이 와? 지금?
네, 근데 드라이브 노래 있거든요. 그거 들으면 잠 안 와요.
이거 뭐 이제 혼, 혼내줘야겠다. 너 내 방금 내 이야기가 재미없었던 거지?
들켰다.
자식이!
자면 아쉬운 거죠.
오, 구름. 예. 풍력 발전소인가요? 쉐. 오. 아, 열심히 달린 끝에 천지연 폭포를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다음엔 스타벅스다. 오케이, 성공. 야, 왜 이렇게 빨리 마셔, 임마. 속도 조절 하란 말이야.
갈게요, 먼저.
아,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은 어떻게 입지? 오늘 그냥 이렇게 입고 갈까? 이렇게 입었으니까.
응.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뭐 프로필이나 이런 거 찍을 때 흰색이 제일 이쁜 것 같긴 해요.
그쵸.
삼 분만 더 있다 나가자. 출발. 출발. 출발.
쓰레기 버리라고?
어.
오케이.
<laughs> 천지연 씨.
지연아 기다려.
자, 관광 모드 시작. 그러게. 갑자기 온도가 다른데? 아, 갑자기 덥다. 아, 더워, 더워, 더워. 예. 아, 아, 갑자기 돌지 마. 심쿵하잖아. 어? 폭포 소리가 들리는걸?
영센.
돌, 돌 영감님.
영센.
아니, 살벌한데?
약간 이런 얘기.
야, 내 저, 저 비둘기 한번 찍어주면 안 되냐?
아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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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아, 진짜 비둘기 봐봐, 봐봐.
아 끊겼어 끊겼어. 어. 어 그게 뭔 나무인데?
아, 아까 했잖아.
<laughs> 아, 뭔 나무.
그늘 좀, 그늘 좀 바로 찾아가야 돼. 아, 바로 땀나는 거 봐, 진짜.
좀 던질래?
어, 던져볼래? 응, 본전 없어.
던질 게 카메라밖에 없는데.
응, 없어. 아, 카메라 던져. <laughs> 아, 요즘 저쪽도 장사가 안 되겠다. 집회가 많아져가지고.
카드가 많아져가지고.
<laughs> 여기서? <laughs> 안 돼. 어? 그런가? 아주 물 좋은 곳에 사는구만. 오, 무섭다 이거. <laughs> 쫓아내기 위해서 일부러 영감님들을 세워놓은 거지.
자기 먼저 크내니까.
영상 좀 찍어가도 되죠?
예.
이름이 뭐예요?
거기에요. 저희 어 저희 집에 오네라 거기.
덕이? 아, 완전 마스코트구만. 구경 좀 하고 가자. 오, 두루루루뚜. 오, 가로. 뭐 근데 나쁘진 않네. 드라이기 수건 있고 있을 거 다 있네. 가봅시다.
머리 조심.
저는 경제적인 키기 때문에 좋겠다.
나, 난 다요. 넌 안 다야지. 난 다요. 더, 덕이 너, 너 덥구나.
좋아요?
너 지금 벌 서는 거지. 엎드려 뻗쳐하고 있는 거지 지금. 빠이빠이.
<laughs> 오빠 갔다 와 해.
아, 딸내미구만.
네가. Yes, sir.
아,
그래서 애가 센치도 해요.
센치한 녀석이. 어... 배고픈데 뭐 먹고 갈까? 여기서 간단하게라도. 음, 그래도 씻고 나왔다고 조금 뽀송뽀송해서 이걸 찍긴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휴가철이라 아 부끄러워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야, 이건 깡으로 버텨야 돼. 대신에 원코, 그러니까 한 번에 딱 끝내버리는 거지. 그게 제일 멋있는 거야. 그렇지 않냐? 너 방금 뿜었지? 아니 그러니까 한 번에 딱 원테이크 촬영 딱 하고 바로 도망치는 거지. 그게 제일 깔끔하고 멋있고, 어, 저 사람 뭔가 하나 보다. 어? 왜 다시 하지? 이런 느낌이 아니고 약간 I'm hungry. 야, 흰 옷인데 머리만 든다.
얘는 빨대 종이 빨대야. 이건 사람 같은데.
야, 내 직장이야 임마.
솔직히 종이 빨대는 좀 선 넘었지.
종이 빨대네. 아, 한번 조명 괜찮나? 일단 밖에 한번 가보자.
Trust.
조명 없이 자연스럽게 약간 선셋이 좀 더 예쁠 수 있어. <clears throat> 영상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 비싼 장비 떨어뜨리면 몇백만 원이겠지? 으!
아쉬운 거죠.
<laughs> 아, 지금 여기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영상각이 매우 잘 나올 것 같아서. 왜? 올라가면 안 되나?
포토존인데 이건
포토존이야? 어? 그래?
이게 포토존인지도 모르겠네.
여기가 포토존이라고? 저기 어떻게 포토존이지?
찍는 사람 더 멀리 가서.
저기 등대가 보입니다. 느낌 있는데 여기 여기 걸터 앉아가지고 일단은 여기 담벼락에 한번 걸쳐봤는데 여기 뒤쪽이 완전 그냥 바로 절벽이더라고. 으씨, 뒤쪽은 멋있는데 뒤로 떨어지면 바로 사망하겠. 선생님 땀나기 시작했어요.
있었어요.
아, 예. 수고하세요. 자, 여기 울려. 여기 뒤에 방파제 있어서 그런지 여기 아래 비어서 그런지 막 울리네. 헤이 헤이 헤이. 예. 덥긴 더운데 평화롭다. Hi.
Hi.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Where where do you think we are from?
음,
Guess.
Um,
South America?
X.
um,
Europe?
X.
Africa?
Yeah.
Oh,
어, 어,
Absolutely.
South Africa? No.
No, no. Yes, from Africa, but not South Africa.
Middle, middle, 마다가스카르.
No, that
No?
<laughs>
아, 아,
East Africa. Check.
백, 백.
How long?
Staying in Korea?
Uh, yeah.
I, I actually live in Korea.
Hmm?
I, I live in Korea.
Oh, yeah.
케냐,
Very close, but not.
탄자니아,
Absolute not.
아,
<laughs>
Another famous famous for
르완다,
No.
coffee.
우간다,
No.
Ethiopia?
Yeah.
아, 이,
Ethiopia.
Yeah.
Good.
어,
<laughs>
Nice to meet you guys.
Nice.
Yeah. Thank you.
Yeah.
Good time.
서쪽 동남쪽 하늘도 모두 다
준비된 말해.
뚱뚱뚱.
오케이, 시작.
시작. 어, 오케이. 저 높은 구름 한가운데 지나 북서쪽 동남쪽 하늘도 모두 다 너의 그림을 그려줘.
굳이
여기 말고 다른 spot 지금 찾을 거야? 아니면 바로 갈 거야?
제 생각엔 돌면서 제가 이렇게 돌면서 트래킹하는 걸로, 그러니까 그 하이라이트 부분만 다 할 필요는 없고, 그건 접어야 돼.
아, 어, 그것도 괜찮네.
안 나와야 돼.
아, 오케이. 얘, 얘, 짜, 짠다. 아, 나 노래 불러서 저기 물고기 안 모이는 거 아니냐?
왜 안 잡히는 건
이야.
힘내라. <laughs> 힘내라.
조용 조용.
아, 예. 열, 열일하십시오. 그래서 너 몇 기야?
조용 조용.
너 몇 기야?
맥기야, 맥기야.
몇 기야?
병 기 인사 올립니다.
기? 그게 기수야?
형 월급 얼마 받았죠?
월급 병장 때 사십 얼마였냐?
와, 나 일병 때 오십이었는데.
와. 아씨.
빠바바 빠바빠빠빠. 아, 이거 아닌가, 소방차 맞죠?
맞을걸? 후, 하! 후, 하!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예, 저희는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따라라라따.
예. 아니, 조금만 움직여도 바로 초췌해진다니까. 이 날씨가 지금 삼십 몇 도냐 지금. 아주 그냥 초췌 그 자체지만 그래도 좀 찍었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찍고 있어서 말을 못하고 있어. <laughs> 아, 저 아주 맛이 있어 보이는 한라산 뷰에 괜찮은 레스토랑이 있다 해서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딱 보니까 last order가 일곱 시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딱 일곱 시를 지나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아, you're so good happy in bed.
<laughs> 저희가 바로 전화로 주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가서 맛있게 어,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야, 저작권! 혹시 몰라. 블로그 체험단, 브이로그 체험단 이런 걸 수도 있잖아.
식전빵을 찍진 않나요?
Try it.
여기도 과연? 과연? 진짜? 어떻게
에이구. 고생하셨어요. 미안합니다. 어, 저기 초승달이 이쁘게 걸려있구만.
와, 카메라 가져올걸.
Marry you.
바다 보여.
바다 보여? 용량이 꽉 찬 건가?
어.
뭐 겁나 짙긴 했으니. 잠시만.
어, 안
아, 눈뽕, 눈뽕,
갈때 했잖아요, 제가.
눈뽕. Will I call you baby? Can't be more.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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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근데 구린 기타 소리가 너무 좋다. 내일 할 곡을 좀 연습을 해봐야겠어.
자유롭다 하얀 종이 위에서 As I whisper to myself in a dream freedom.